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니라. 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아멘. 오 시편 백사십이 편 이 절. 그분 앞에서 내 원통함을 쏟아내고 그분 앞에 내 어려움을 아뢰나네. 아멘. 그분 앞에 내 원통함을 쏟아내고 그, 그분 앞에 내 어려움을 아뢰나네. 사랑하는 주여, 그분 앞에 내 원통함을 쏟아내고 그분 앞에 내 어려움을 아뢰나네. 아멘. 시편 칠십삼 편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제가 이 일을 이해하려고 깊이 생각할 때 그것이 제가 보기에 괴로운 일이었으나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그들의 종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제가 이 일을 이해하려고 깊이 생각할 때 그것이 제가 보기에 괴로운 일이었으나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그들의 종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분 앞에 내 원통함을 쏟아내고 그분 앞에 내 어려움을 아뢰나네. 제가 이 일을 이해하려고 깊이 생각할 때에 그것이 제게, 제가 보기에 괴로운 일이었으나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그들의 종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오 아바 아버지, 오 성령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주여 마음을 열어놓습니다. 주여 주 앞한 자는 한 영이니라. 오 주님, 주여 주님, 이 시간에 주님 자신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충일케 하여 주옵소서. 오 사랑의 주님, 오 빛이신 주님, 오 거룩이신 주님, 오 영광이신 주님, 오 주 예수님, 주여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합니다. 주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 하신 주님, 주님 이 모습 이대로 주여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담대히 나갑니다. 오 주 예수님, 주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사랑의 주님, 아멘. 오 주께서, 주님께서 우리가 금전의 손실을 보는 것을 주권적으로 허락하실 수도 있다. 그러나 금전이 남김없이 사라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기에 계신다. 우리는 하나님께 불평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불평이 가장 좋은 기도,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기도가 될 수 있다. 우리가 불평하는 동안 하나님은 즐거워하시는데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형상을 이루도록 그분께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이 이루어지게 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아멘. 시편 백이 편 칠 절은 깨어 밤을 지새우니 지붕 위에 애로운 참새 같습니다. 라고 말한다. 여기에 지붕은 유대인 가옥의 평평한 옥상을 가리킨다. 사람들은 자주 지붕에 가서 기도하곤 했다. 시편 백이 편 칠 절은 그리스도를 가리키기 때문에 이 절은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아마도 자주 밤에 지붕 위에 애로운 참새처럼 깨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권익에 관심하셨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것은 또한 이 시편 작가의 상황이기도 했다. 시온이 황폐하게 됨으로 인하여 그는 잠을 자거나 침상에 머물러 있을 수 없었다. 아멘. 주 예수님. 그 대신에 그는 지붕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그의 원통함을 쏟아내며 그분께 시온과 성과 성전을 돌아보시기를 구했다. 시편 백이 편 칠 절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괴로움에 관한 특별한 절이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하나님의 집을 위한 그분의 열정과 관련되어 있다. 그리스도는 고난받고 계셨을 때 자신의 유익에 관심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집에 권익에 관심하시는 파수꾼이셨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의 한 방면이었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교회를 산출하기 위한 것이었다. 아멘. 시편 칠십삼 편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하나님을 추구하는 시편 작가의 고난과 당혹함을 기록하고 있다.
이 절 시편 작가가 악인들이 잘 되는 것 때문에 자칫 실족할 뻔하였음을 가리킨다. 주 예수님, 그렇습니다. 경건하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이 사람은 고난받고 있었다. 그런데 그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의 상황을 말했더라면 그들은 실족하며 율법을 지키는 이들은 모두 잘 되리라 라고 말했을 것이다. 그러나 여기 율법을 지켰지만 전혀 잘 되지 않은 한 사람이 있다. 시편 칠십삼 편 십육 절에서 시편 작가는 그가 당혹해 했음을 말한다. 제가 이 일을 이해하려고 깊이 생각할 때 그것이 제가 보기에 괴로운 일이었으나 여기에 이 말은 무거운 말이다. 시편 작가가 그 상황을 고려하면 할수록 그는 더욱더 괴롭고 당혹스러웠다. 시편 작가는 그 해답을 하나님의 성소 안에서 얻었다. 오늘 하나님의 성소는 어디에 있는가? 먼저 하나님의 성소, 곧 그분의 처소는 우리의 영 안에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성소는 교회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소 안으로 들어가려면 우리는 우리의 영으로 돌이켜야 하고 교회 집회에 가야 한다. 일단 우리가 성소 안에 곧 영과 교회 안에 있다면 우리는 악인들의 상황에 대한 또 다른 관점, 곧 특별한 인식을 갖게 된다. 하늘에 주님 외에 누가 제게 있겠습니까? 땅에서도 주님 외에 바랄 것 없습니다. 이 절은 하나님을 순수하게 추구하는 이가 하나님을 하늘에서는 자신의 유일한 소유로, 땅에서는 자신이 바라는 유일한 대상으로 삼으려 하는 것을 계시한다. 하나님은 시편 작가의 유일한 목표이셨다. 시편 작가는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을 얻은 것 외에는 아무것도 관심하지 않았다. 마찬가지로 바울은 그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말했다.
시편 칠십삼 편은 이러한 말씀으로 끝맺는다. 제 육체와 마음은 쇠약해도 하나님은 제 마음의 반석이시며 제 영원한 몫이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시편 작가가 그의 고난과 악인들이 잘 되는 것에 관해 했던 질문의 해답을 본다. 하나님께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이 많은 것을 얻고 모든 일에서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께 관심을 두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제한하시며 심지어 많은 것들을 벗겨내실 것이다. 주 예수님, 주여, 욥을 볼 때에 주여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의 경, 뜻과 경륜을 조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시편 백이 편의 제목은 고통당하는 사람이 지칠 대로 지쳐 여호와 앞에 하소연하는 기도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불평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불평이 가장 좋은 기도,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기도가 될 수 있다. 우리가 불평하는 동안 하나님은 즐거워하시는데 이것은 우리가 그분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형상을 이루도록 그분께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이 이루어지게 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아멘. 시편 칠십삼 편은 죽어가는 시편 작가의 진실한 기도를 기록한 것이다. 이 시편 작가는 자신은 고난받는데 악인들은 잘 되는 것 때문에 자칫 실족할 뻔하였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순수하게 한 것이 헛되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는 물질적으로 잘 되는 것을 누리지 못하고 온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주님, 제가 이렇게 이러한 것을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주여, 저도 이 시편 저자와 같이 주여 실족할 뻔하였습니다. 아니, 실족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주여 돌이키시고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주님 안으로 이끄시고 주님의 사랑을 사랑을 나타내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 주시고 축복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시편 작가는 악인들이 잘 되는 것에 관해서 느꼈던 당혹감에 대한 해답을 하나님의 성소 안에서 얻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성소는 그분의 처소는 우리의 영 안에 있으며 또한 하나님의 처소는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소 안으로 들어가려면 우리는 우리의 영으로 돌이켜야 하며 교회 집회와 사역 집회에 가야 합니다. 우리의 영 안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우리는 신성한 계시를 받고 우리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 안에 돌이켜 주님의 말씀 안에 돌이켜 교회 집회에 돌이켜 사역 집회에 돌이켜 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신성한 계시를 받고 우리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빛비춤을 얻게 됩니다. 주님을 추구하는 이는 주님과 정직하게 대하고 하나님의 성소 안에 들어감으로써 결국 주님의 빛비춤을 받아 주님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늘에 주님 외에 누가 제게 있겠습니까? 땅에서도 주님 외에 바랄 것 없습니다. 제 육체와 마음은 쇠약해도 하나님은 제 마음의 반석이시며 제 영원한 몫이십니다. 아멘. 하늘에 주님 외에 누가 제게 있겠습니까? 땅에서도 주님 외에 바랄 것 없습니다. 제 육체와 마음은 쇠약해도 하나님은 제 마음의 반석이시며 제 영원한 몫이십니다. 아멘. 제 육체와 마음은 쇠약해도 하나님은 제 마음의 반석이시며 제 영원한 몫이십니다. 아멘.
주여, 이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을 추구하는 이들에 대해 갖고 계신 의도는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발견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적인 누림에서 빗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발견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적인 누림에서 빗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분의 경륜 안에서 갖고 계신 궁극적인 갈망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살고 그리스도를 확대하고 그리스도를 얻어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분의 경륜 안에서 갖고 계신 궁극적인 갈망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살고 그리스도를 확대하고 그리스도를 얻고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여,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주님 외에는 없습니다. 주여, 제 육체와 마음이 쇠약해도 하나님은 제 마음의 반석이시며 제 영원한 몫이십니다. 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신, 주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주여 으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주여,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어떤 것들도 주여 주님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주님, 주님과 대치된 모든 우상을, 우상들을 거절합니다. 주 예수님만이 으뜸이시요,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요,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요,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의요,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사랑이요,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거룩이요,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광입니다. 주 예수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주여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갖고 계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갈망은 주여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학대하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얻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리고 주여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서 함께 주여 건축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 아바 아버지, 주님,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께 내 마음의 모든 느낌들을 주여 말하는 것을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주여 나의 고통과 주여 내 마음의 모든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모든 것, 우리가 하물며 하나님께 불평하는 모든 것, 주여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여 하소연하는 그런 불평과 같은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라는 것을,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볼 때 주여 얼마나 하나님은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어떠함을 이해하시는 분이신지를 주여 깨닫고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평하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즐거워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같은 형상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이 땅에 있는 모든 환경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지게 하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주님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부르심을 입는 모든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주님, 그러므로 우리 낙심하지 않고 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오 아바 아버지, 주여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오늘 또 이러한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먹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나의 상태와 느낌이 어떠할지라도 주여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 주님 감사합니다. 구속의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채찍에 맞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주여 감사합니다. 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께서는 모든 생명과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영 안에 주여 우리와 한 영이 되시고 모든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의 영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으로 성령으로 우리에게 침례 주시며 성령으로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영 안에서 충만하기 원하고 충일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하기 원하고 풍성하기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주여 당신의 자녀들을 축복하소서. 주여 당신의 교회를, 교회를 축복하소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주여 당신의 주여 이 땅에서의 모든 영혼들을 주여 축복하시고 주여 하나님의 복음으로 주여 구원하여 주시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방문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혈육과 친척들을, 형제들을 주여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영생과 축복을 누리도록 주님 축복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 아바 아버지, 오 아바 아버지, 모두를 다 구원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주여 장성한 분량 안으로 자라게 하시며 당신의 교회 안에서 주여 건축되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음 가운데서 방황하며 괴로워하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여 당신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주여 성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비로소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듯이 주여 영 안에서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빛을 얻으며 교회 안에서 생명과 말씀과 빛을 공급받음으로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이해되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올라카파파파파파파 올라칼라스칼라스칼라카파파파 올라카파파파파스카파스카 올라칼라스칼라로스켈레스켈레 올라카파파파스카파스카. 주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